좀 그렇죠. 헤매고 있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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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그냥 누군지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저희가 지금
아, 그래요? 제가 얘기해요?
그럼요. 네. 그러면 저희가 한번 맞춰볼게요. 초성 힌트만 줘보세요.
더 이상 안 물어볼게요.
세 글자, 세 글자 초성. 저희가 지금
아, 저요. 저 이응, 니은, 이응이요.
이응, 니응, 이응.
예?
이나, 이나영.
이나영?
어머.
이나영 씨?
에이씨, 아니야.
진짜로?
예, <laughs> 안녕하세요.
오, 얘가?
어, 반갑습니다.
음.
반갑습니다.
오, 이나영.
야, 드디어 알았어.
아이고.
아니, 왜, 왜 이렇게 반가우신데 왜 말씀을 안 해주셨어요?
아, 창피하잖아요.
야.
원래 사실 이나영 씨가 사실 방송 출연을 잘 안 하시는데 이렇게 전화 연결까지 해줄 정도면 정말 친하신가 봐요.
음, 그러니까요.
어제도 번개로 잠깐, 잠깐 봤고요.
오.
집, 집밥 먹고 뭐 그냥 같이 뭐 티비 보면서 멍 때리다 오는 사이 정도요?
어, 집밥 먹.
어.
그러면은 그 정도면은 정말 친한 거예요.
어.
그러게요. 제가 <laughs> 친한 사이 별로 없는데. 예, 사부님은 디자이너 선생님이 맞고.